안녕하세요, 농부아빠TV 배미오가피 농장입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거는 어, 농사와 관련된 건 아니고요. 농사랑 관련도 있겠습니다. 뭐 잡초 제거하는 거 요거 관련됐으니까. 어쨌든 그 전원주택이 됐든 아니면 이제 농장에 뭐 잔디밭이 일부 있다면은 보통 겨울에 동절기 이월 달에 그 동절기용 제초제, 뭐 카소론이 됐든 뭐 동장군이 됐든 요런 거를 사용해 가지고 어느 정도 자-, 잡초는 좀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요렇게 해주실 겁니다. 근데 동절기에 이렇게 제초제를 한다고 해서 잡초가 백 퍼센트 안 올라오는 건 아닙니다. 일부 이제 잡초가 올라오긴 올라오죠. 그래서 지금 요맘때, 지금 오늘이 이제 삼월 말, 이제 사월이 돼 가는데 잔디밭에 이 잡초들이 하나둘씩 싹싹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근데 요런, 요 녀석들을 뽑아줘야 되는데 뭐 쪼그리서 앉아서 이제 호미로 하기에는 좀 그렇고, 그렇다고 뭐 삽을 들고 얘네들을 파내자니 또 일이 커지죠. 그래서 시중에는 뭐 이제 뭐 잡초 제거기라고 해서 뭐 그런 물건들이 이제 나와서 이제 판매가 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생각보다 비쌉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집에 이제 굴러다니는 하우스파이프 요거 가지고 한번 잡초 제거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뭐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일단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.
와우. 달레스, 달래가, 와, 달래 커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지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오, 생각보다 잘 돼요. <laughs> 무슨 플러그판에서 모종 뽑듯이 그렇게 잡초가 쏙쏙 뽑혀, 뽑혀 올라옵니다. 아, 이거 뭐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단점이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이걸 하우스 파이프로 했더니 사실 요렇게 자르니까 이게 강도가 너무 떨어져요. 예. 하여튼 요 비슷한 굵기에 조금 두꺼운 재질의 그런 뭐 파이프가 있다면은 그거 가지고 만드시면은 좋을 것 같고, 그게 아니고 이제 그냥 하우스 파이프로 요런 거 만드신다면은 굳이 이렇게 네 군데로 자르지 않고 절반해서 빼쭉하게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올해 잡초 뭐 쪼그리지 않고 요걸로 싹싹 뽑아주면 아주 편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구독.
구독과 안 돼요!